자, 5월 28일 저녁 7시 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제가 방송한 지 1주년 되는 정말 뜻깊은 날입니다. 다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렇게 열심히 방송하고 있으니까 1주년 축하한다는 마음 담아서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생일 선물로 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은 경우 미국 뉴욕 거래소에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고 중국 세력들이 엄청난 자금을 지원하면서 해당 코인을 상장시키려고 하고 지금 새벽에 엄청나게 매수하려고 하는 움직임 또한 제가 포착했죠. 게다가 바이든 미국 ETF 관련돼서 총선 전에 공식 인정 발표까지 지금 상당히 유력합니다. 그러니까 중국과 미국이 합작으로 지금 신규 상장시켜서 펌핑하려고 하는 공식 코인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해당 코인 관련해서 이미 중국은. 암호화폐 관련된 거래소 라이센스를 해당 코인에 신청했습니다. 그리고 뉴욕의 뉴욕 증권 거래소도 해당 코인 관련된 ETF 현물 정식 심사 요청 서류까지 제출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과 미국이 함께 지금 밀어주고 세력들이 입성하려고 하는 상당히 중요한 코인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해당 코인의 코인 지갑을 열어 봤을 때 대규모 큰 손들이 엄청난 비트코인 자금 가지고 해당 코인을 지금 매수하려고 하는 움직임 또한 포착됐습니다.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본격적인 중... 중국 세력의 매수세가 들어올 건데 그때 여러분들 많게는 한800% 가까운 상승이 오늘 새벽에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새벽에 아무리 잠이 오시고 친구가 막술 뭐 먹으러 나가자 해도 절대 나가시면 안 됩니다 요 코인 새벽에 집중해서 단타로 뭐 800%까지는 아니라도 한 30에서 80%씩은 단타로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아무리 잠이 오셔도 아시겠죠 자 그리고 해당 코인의 차트를 봐도 여러분들 가격이 크게 안 변동된 사이면서 관리가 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죠 무슨 말일까요 중국 세력들이 막대한 자금을 쏟아 부어서 해당 코인 가격을 지금 관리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 새벽에 미국 관련 발표가 딱 터지자 말자 막대한 자금을 이렇게 밀어넣으면서 그야말로 오늘 폭등 시키려는 그런 차트까지 보이진다자 여러분들이 차트를 봐도 거래량이 딱 없다가 지금 세력들이 관리하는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한방에 자금 딱 투입해서 오늘 폭등 시키려고 하는거 여러분들도 보이실겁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미국과 중국의 etf가 승인되고 이미 세력들은 엄청난 자금으로 요 코인 가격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고 오늘 새벽 뉴욕 거래 승인과 함께 새벽 3시쯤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인 거죠 요 땡땡땡 코인은 오늘 새벽에 300에서 많게는 500% 가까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잠이 오셔도 오늘 새벽에는 깨어있다가 요 코인으로 재미 좀 보셔야겠죠 새벽 3시쯤에 상승 나올 거고 얼마에 팔고 나오면 될지 가장 고점이 되는 목표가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비공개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요 코인 이 어떤 건지 제가 방송에서 공개하면 다른 유튜버들이 마냥 자기가 발굴한 코인인 척막 자랑을 하고 유료로 막 강의를 판매하는 아주 부도덕한 사례가 있어서 제가 우리 구독자 분들 안에서만 개인적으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알려드린 요 코인 오늘 새벽에 새벽 3시죠 폭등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제가 알려드리는 목표가에 맞춰서 고점에서 단타치시고 나오시면 됩니다. 절대로 장기적으로 들고갈 코인 아니고 오늘 새벽에 한300% 먹고 나와야 되는 단타 코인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들고 온 1주년 기념 요추천 코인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다 오늘 새벽에 폭등 나오는 코인 나도 한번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코인이라고 딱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100% 무료로 오늘 새벽 3시에 상승이 나올 요 대박 코인 미국과 중국 etf 밀어주는 코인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아무리 잠이 오셔도 여러분들 잠 주무시지 마시고 제가 알려 드린 요 코인으로 300에서 많게는 500% 가까이 상승 나올 때 단타 치시고 오늘 수익 보고 내일 출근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참여 방법은 100% 무료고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에 2425에 3985 번호로 코인이라고 딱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같은 경우 잠안 자고 깨어 있다가 새벽 3시까지는 깨어 있을 거예요. 깨어 있다가 문자 보내주시는 그 즉시 바로바로 바로 해당 코인이 어떤 건지 답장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